설을 앞둔 마지막 5일장. 이른 아침부터 제수용품을 사려는 발길이 이어집니다. 겉으로는 북적이는데 분위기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물건을 들었다 내려놓는 손길이 반복됩니다. 값을 한 번 더 묻고는 다시 내려놓습니다. 과일 한 상자, 전 한 접시도 선뜻 장바구니에 담기 어렵습니다. 명절이지만 가격표가 먼저 보입니다.
설 때나 추석 때 되면 항상 물가가 더 올라 버려서 힘들어요.
기대감이 가득할 설 대목이지만 얼어붙은 경기로 상인들의 한숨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상인들의 체감은 더 차갑습니다. 대목을 기대하며 물량을 늘렸지만 매출은 예년만 못하다 말합니다.
오늘은 이 대목장이고 마지막 택배고 하니까 기대될 줄 알았 좀 물건이 많이 싣고 왔는데.
골목 상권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임대 안내문이 붙은 점포가 곳곳에 눈에 띕니다. 높아진 공실률에 무권리로 점포를 내놓는 곳이 생길 정도입니다. 지난달 도내 소상공인 경기전망지수는 74.4, 100 아래면 경기를 비관적으로 본다는 의미인데 한 달 새 11포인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체감지수는 64.9에 머물렀습니다. 지표는 이미 하강 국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장 표정은 더 냉랭합니다. 최근 관광객 증가 흐름이 이어지고 있지만 시장과 골목에서 체감되는 소비 회복은 아직 뚜렷하지 않습니다. 설 대목이 지나면 공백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